저 이 얘기 솔직히 들었거든요?
네.
원장님 엄청 엄친하다.
저는
헉! 뭐야? 진짜요? <laughs> 진짜요? 와, 미쳤다. 와, 신기해. 이런 거 들어가도 돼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프로닥터 숏터뷰 허예입니다. 오늘은 리프팅의 핵인싸 권주용 원장님 모셨습니다. 원장님, 원장님 반갑습니다. 원장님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우, 네. 여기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네, 저는 아이디병원 리프팅 센터 센터장 권주용 프로닥터입니다.
오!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원장님이 지금 긴장을 많이 하셔가지고 발걸음을 계속 꼼지락 꼼지락 하시거든요. <laughs>
아이디병원 리프팅 센터 센터장 권주용 프로닥터입니다.
긴장을 좀 풀어드릴 겸 원장님 질문 좀 할게요.
네.
원장님, 요즘 리프팅 그렇게 핫하다던데.
네, 요즘 엄청 핫하죠.
엄청 핫하다고.
30대부터 70대까지 엄청 많이 오십니다.
네. 아, 30대 분도 다 오세요, 원장님? 아, 그래요?
네, 그럼요. 네.
원장님, 그러면은 원장님이 리프팅 원장님인데 원장님은 리프팅 하실 생각이 있으세요?
저요?
네.
저요?
네. 네.
저는 여기가 좀 처져서
네.
이 부분을 하고 싶어요.
아, 그래요? 이건 이런 거 질문해도 되나? 원장님 말 하실 거면은 누구 원장님한테 하고 싶어요?
응. 저는 제가 하려고요. <laughs>
<laughs> 원장님 진짜요? 진짜요?
아니, 혼자 못하죠.
<laughs> 아, 그래요? 원장님, 그러면은 원장님이 얼마 전에 또 아기가 태어났다고 들었는데,
네. 네, 맞아요. 네. 이제 한 두 달, 세 달, 세 달 가까이 돼가요. 네.
아, 그래요? 원장님은 아기 잘 돌봐요? 원장님? 원장님.
좀 순한 것 같아요. 이번에 아기가 그 전에 첫째보다는 많이 순해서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근데 이게 나이가 들어서 애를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빨리빨리 애기들을 키워야지, 이게 몸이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네.
<laughs> 아, 그래요? 원장님, 그러면은 서울과학고, 서울대 의대 완전 엄친아라는 소문이 있던데 원장님 맞아요?
네.
저 이 얘기 솔직히 들었거든요?
네.
원장님 엄청 엄친하다.
서울 갖고 입학한 건 맞고요.
네.
졸업은 못했습니다. 네, 중간에 자퇴를 해서, 네.
아, 졸업 못했어요? 아, 이런 거 들어가도 돼요?
알아서 편집. 네. <laughs>
네. <laughs> 그러면 서울대 의대.
서울의대는 그때 수능 보고 들어왔죠. 네.
우와, 수능 보고 들어가셨어요, 원장님? 근데 원장님, 근데 궁금한 게 원장님이 들어가려면 서울대 그 점수 몇 점 맞아야 돼요?
네. 네.
저는 수능 하나 틀렸어요.
<gasps> 뭐야?
하나.
진짜요? 아, 잠깐만, 오늘 전과목 하나요?
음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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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진짜요? 와, 미쳤다. 와, 신기해. 와, 근데 진짜 똑똑하신 거구나.
예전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.
와, 너무 신기해. 나 지금. 근데 그 전국에서 그럼 거의 몇 등인 거예요?
그때 만점자가 한 20명 정도 됐나 그랬어요. 그렇게 하면 20 몇 등 정도 <laughs> 했겠네요.
우와, 대박이다. 와, 진짜 소름이다, 진짜. 원장님, 그러면은 원장님은 그럼 어떻게 아이디병원에 입사하게 된 거예요?
원래 그 아이디병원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
네.
제가 그때 지원할 때도 제일 우리나라에서 유명하고 큰 병원이어서 저길 꼭 가고 싶다 해서 지원서를 넣었죠. 일단 아이디병원이 자타공인 우리나라 최고의 성형외과 병원이라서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원장님들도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 많기 때문에 면접도 보통 뭐 병원장님 면접도 보고 센터장 면접도 따로 보는 경우들도 있고 굉장히 좀 깐깐하게 진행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. 들어오긴 어려운데 들어오고 나서는 1, 2년 있을 사람이 아니고 오래 같이 갈 사람으로 생각하고 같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서로 이렇게 조언도 좀 해주고 많이 수술적으로도 발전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제가 또 하나 소문을 들은 게 또 있어요. 원장님 와이프가 굉장히 미인이시다 이런 얘기 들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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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뿌듯하시네요, 굉장히.
<laughs>
<laughs> 원장님 맞죠?
예뻐요, 저희 와이프.
<laughs> 근데 원장님 아나운서 분이시라고.
<laughs> 네, 맞아요. 아나운서 하고 있고,
오늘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? 비하인드 스토리 궁금하다.
소개팅 했어요. 소개팅 했는데, 대학병원에서 레지던트 할 때 소아 애기들도 보거든요. 환자로 왔던 애기의 엄마가 PD분이셨어요. PD분이셨는데, 그분이 소개팅을 해줘서, 그래서,
아, 우와, 인연이 되게 신기하다.
집에 있을 때도 화가 나다가도 얼굴 보면 좀 풀려요. <laughs> 와이프 얼굴 보면.
아, 네. 이래서 얼굴이 중요해요, 여러분. 되게 인자한 미소를 가졌지만 수술실에서는 카리스마 있는 모습의 반전남이라는 소문이 있어요, 원장님.
모르겠어요. 저는 제 모습을 보진 못하니까 수술방에서.
네.
일단은 수술장에 들어가면은 수술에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되는 건 맞고, 수술이라는 게 굉장히 집중을 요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수술장에 들어가면 굉장히 집중을 하고 그 한순간의 실수도 용납이 될 수가 없어서 그런 부분이 발생하면 안 되도록 최대한 좀 집중해서 수술에만 전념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그 대형 병원에 굉장히 안 좋은 그 프레임으로 대형 병원에 가면 유령 수술을 한다라는 소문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저희 아이디병원에서는 상담했던 원장이 수술도 진행하고 치료도 다 보고 경과도 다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담 주치의 제도라 그래서 한 원장님이 모든 걸 다 상담부터 수술, 치료, 경과를 다 담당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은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정 많이 걱정되시는 경우에는 저희 병원 수술방에는 다 CCTV가 있어서 수술한 장면 다 찍어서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많이 걱정되시면은 그렇게 요청하셔도 됩니다.
그러면 마지막 질문 하나 할게요, 원장님. 원장님에게 프로닥터란?
프로라는 말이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된다라는 의미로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리프팅 수술을 주로 중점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리프팅 수술에서 가장 뛰어난 의사가 될 수 있도록, 뛰어난 리프팅 프로닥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